오늘 소개할 현장은 경기도 남양주 조안면 전원주택의 테라스 캐노피를 설치한 현장입니다. 솔직히 데크나 테라스 위를 막는 처마 차양은 일부분만 가리기보다 전체를 가리는 것이 효율적이고 쓰임새도 다양하죠. 그래서 아시다시피 저희가 설치하는 처마 차양들은 전체를 가리는 렉산 복층판을 많이 보셨을 겁니다. 아마 제 블로그를 접하신 분들이라면 쉽게 이해하셨을 테니까요. 오늘도 여러 건의 캐노피 설치를 상담했지만 저희는 싸구려 자재를 사용하지 않고 효율적이지 않는 공법은 사용하지 않습니다. 특히 처마 차양은 튼튼한 공법으로 차양 효과가 뛰어난 복층판을 사용하기 때문이랍니다. 그럼 다들 처마 차양에는 렉산 복층판을 사용할까요? 단열과 차양, 소음 및 관리 때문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단층은 유리와 비슷한 느낌을 주기 때문에 두드리거나 만지기 전까지는 알기 쉽지 않아 유리로 알고 계시지만 아무리 자외선이 차단된다 하더라도 복층판보단 차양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고 테라스나 데크 밑에서 비 내리는 모습을 느끼면서 차 한 잔의 여유를 느끼기에는 시끄러운 편이죠. 복층판처럼 중간에 공기층이 없다 보니 시끄러운 건 감안하셔야 합니다. 또한 한여름에는 뜨거운 태양열이 우리처럼 그대로 비추기 때문에 차양 효과가 떨어지고 먼지나 다른 이물질이 그대로 노출되기 때문에 렉산 복층판보다 단층판이 더 더러워 보이곤 합니다. 단층판을 하든 층판을 선택하든 고객님이 결정할 문제지만 제가 살고 있는 주택에 테라스나 데크, 베란다에 캐노피 설치를 한다면 저는 각관재의 렉산 복층판으로 처마 차양 공사를 하겠습니다. 사계절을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저희가 설치한 주택들은 이처럼 각관재의 복층판으로 제작했답니다. 하지만 현장 위치나 고객이 선호하는 자재에 따라 공법이나 디자인이 달라질 수 있는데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여러분은 사이즈, 자재 선택, 설치 현장만 준비해주세요. 만들고 설치하는 건 저희가 현장에서 직접 제작해드릴 테니 간단하죠? 대한이엔씨에서 만들어 설치한 렉산 복층판은 프레임과 포스트를 각관재로 활용해 튼튼하고 안정감 있게 설치했기 때문에 그 어떤 황소바람이나 거친 바람이 불어도 깨지거나 부러지는 등의 일은 절대 없을 테니 걱정 마시고 언제든지 연락주시기 바랍니다. 금속공사 전문팀이 현장에서 직접 만들어드리는 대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